와, 기분 째진다. 째져. 자, 오늘 완전히 미국 증시 개폭등을 했는데요. 특히 에프엔지유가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에프엔지는 제가 이백육십 달러에서 어, 일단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줘야 한다. 자, 분명히 stochastic slow 우물 있을 때 알에스아이가 삼십 있을 때 매수를 처해야 한다 얘기했는데요. 역시 요 자리가 핵심 자리인 것 같습니다. 와, 도대체 얼마나 올랑기고. 저 FNGU 지금 알에스아이 육십일인데요. 아직 택도 없습니다. 아직 단기적 고점까지 한 오 점 육사 남았는데요. 단기적 고점을 뚫어버릴 겁니다. 자, 요게 넘어선다면 이제는 완전히 에프엔지유가 한 사백 달러까지는 날개 없이 가겠죠. 자, 전고점이 오백 달러인데요. 전고점 오백 달러 가자. 자, 제 계좌 인정하겠습니다. 드디어 수익률이 어, 천만 원이 났습니다. 눈물나게 고맙습니다. 일주 전만 해도 마이너스 쳐맞다가 음전이 됐다가 어, 다시 일주일 만에 양전이 되었고요. 에프엔지유가 수익률 사십 퍼센트에 도달했습니다. 효자 중에 효자 종목. 자, 아직까지 매도 타임이 아니고요. 어, 매도를 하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코니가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어요. 어, 장중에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걸 봤는데 육십 선에 딱 지지를 못하고 육십 선을 맞고 약간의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코니 들고 오신 분들 계속 홀딩 하십시오. Stochastic slow 매수 신호 떴고요. 알에스아이도 사십칠 매수 신호 떠 있습니다. 분명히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서 알트코인이 폭발하면 비트코인, 알트코인 갖고 있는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졸라게 떡상을 할 겁니다. 벌써 영업이익률이 졸라게 많이 나와가지고 실적을 좋게 발표했죠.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빠진 코니를 꼭 매수를 하십시오. 어, 기간 수익률 한번 보십시오. 작년에 이티에프 승인되고 육백사십 퍼센트 올랐고요. 올해는 지금 오십사 퍼센트인데요. 올해는 반감기도 있고 그 다음에 홍콩에서 이티에프 승인도 됐지 않습니까? 분명히 껄껄껄껄 합니다. 지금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자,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빠진 코니를 꼭 매수를 하십시오. 자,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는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빅테크들이 정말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비오엘제트도 한 삼 점 팔이 상승했고요. 아, 비오엘제트는 제가 물량 줄여가지고 코니를 매수했는데, 아, 씨부랄 진짜. 자, 코니를 평단가를 한번 물어보신 분도 있는데요. 어, 코니 제 평단가가 오십칠 점 오삼입니다. 여기 내 평단가고요. 에프엔지가 육십삼 퍼센트 비중을 실어 있고 코니는 약 삼십육 퍼센트 두 종목에 거의 몰빵을 한 상태입니다. 비유엘제트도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해 줬고요. 비유엘제트도 계속 홀딩하세요. 지금 알에스아이가 오십삼밖에 되지 않는데요. 어, 비유엘제트는 어, 칠십까지는 버틸 수 있습니다. 비유엘제트는 전고점이 약 십칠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어, 전고점까지 에프엔지오보다 좀 다소 많이 빠졌습니다. 비유엘제트를 계속 홀딩을 해줘야 한다. 백삼십 달러의 정상이 보이지만 충분히 뚫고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스오에스엘도 정말 대단한 폭등이죠. 어, 여기서 뭐 이틀 동안 어, 개미털기 한번 나왔다가 바로 또 급등해버리죠. 자, 이런 자리에서 어, 추매를 해줘야 합니다. 이 지지선에서 추매를 해줘야 하고. 자, 사십 달러고요. 계속 홀딩입니다. 사십오 달러의 저항선이 보이지만 충분히 뚫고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티큐큐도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고, 어, 티큐큐도 육십 선에 어, 저항선을 보이지만, 어, 여기에 맞고 좀 내려갔다가 다시 뚫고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홀딩 하시고, 어, 테슬라가, 어, 간만에 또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주는데요. 좀 눌림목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죠. 예, 실적이 개판이 나왔습니다. 자, 개판이 나왔고 별로 좋지 않지만 실적 개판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강력한, 어, 호재로 해서 폭등을 해줬고요. 자, 이제 turnaround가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홀딩이고요. 오늘 영국장이 쉬어가지고 아직 변동이 없습니다. 영국장이 시작되면 삼슬라는 마이너스 한 오십 퍼센트대의 후반대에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어, 다시 일억이 되었습니다. 어, 제 새 계좌가 있는데 다시 일억이 되었고요. 총평가 금액이 팔천까지 갔었는데 결국 계속 버틴 자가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자, 일억이 이번 년에 이억이 되고 이억이 내년에 오억이 됩니다. 여러분들, 주시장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졸라게 버텨! 그럼 졸라게 먹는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